안녕하세요. 노블골프피팅샵 시흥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지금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굴림채 제로토크 퍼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이 퍼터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하려고 실제로 제가 구매를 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이 퍼터를 잠깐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이렇게 생겼고요. 밑면을 보시면 이렇게, 아랫면 이렇게, 그리고 샤프트는 이렇게 생겼고요. 그립은 제가 이렇게 보여드려요. 이오미 그립을 사용하고 있고요. 어, 요 퍼터 같은 경우 이제 홈페이지 내용을 보면 어, 퍼팅은 간결해야 된다. 그리고 퍼팅은 단순해야 된다. 그리고 빠르고 쉬운 정렬이 돼야 된다. 또 자연스럽게 스퀘어를 유지해야 된다 라고 적혀 있어요. 근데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봐도 이렇게 보시면 세로줄이 있고 가로줄이 구십 도로 나 있어요. 그래서 공에다 딱 대고 이렇게 정렬을 했을 때 구십 도로 다 꺾이는 선들이 다 있기 때문에 스퀘어로 정렬하기가 굉장히 편했어요. 일단 정렬 같은 경우는 굉장히 편했고요. 그 다음에 제로토크 퍼터로 돼 있기 때문에 보시면 지금 거의 샤프트가 센터에 박혀 있죠. 이렇게 센터에 박혀 있고, 제로토크 퍼터의 특징은 뭐냐면 이렇게 놨을 때 그냥 놨을 때도 이렇게 스퀘어를 이루죠. 그렇기 때문에 요게 이제 실제로 퍼팅을 할 때 왔다 갔다 거릴 때도 이 좌우로 뒤틀림이 없다는 이야기예요. 그러니까 방향성에 굉장히 이득이 있는 그런 퍼터겠죠. 그리고 또 요거 같은 경우는 카본으로 만들어져 있고요. 쓰리디 프린팅으로 공정을 했기 때문에 오차가 매우 적다. 그런 장점이 있는 퍼터고요. 그 다음에 무게 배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가운데를 삼 등분을 해서 이쪽에 사십사 퍼센트, 이쪽에 사십사 퍼센트, 이쪽에 십이 퍼센트를 무게를 분배를 했어요. 그렇게 되면 어떤 장점이 생기느냐, 안 그래도 제로토크라서 어, 스퀘어하게 어, 헤드 뒤틀림을 방지를 해놨는데 무게 배치를 이쪽에 사십사 퍼센트, 사십사 퍼센트 측면에 굉장히 많이 했다는 뜻은 더 뒤틀림이 적겠죠. 더 관형성이 좋아지고요. 그렇기 때문에 방향성이 굉장히 장점이 있는 그런 퍼터라고 보여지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요걸 갖고 필드를 한번 갔다 왔는데 정말 저는 숏퍼팅에서는 확실히 강점을 느꼈어요. 제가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건데 한 이 미터, 삼 미터 안쪽은 확실히 어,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렬하기가 굉장히 편하고 어드레스를 서고 방향을 라이를 잡고 그 다음에 방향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두 가지 다 생각, 방향 거리를 생각하지 않고 방향은 퍼터를 믿고 나는 거리감만 생각하면서 쳤거든요. 그러니까 확실히 숏퍼팅에서 성공률을 훨씬 높여주는. 근데 솔직히 중장거리 펫은 제가 이거 사용한 지 한 일주일밖에 안 돼서 중장거리 펫의 거리감은 잘 모르겠어요. 아직 제가 적응을 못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, 근데 뭐 퍼터를 오래 사용을 해야 중장거리 펫도 잘 들어가는 거고 그날그날 컨디션도 있는 거니까요. 그리고 중장거리 펫을 그걸 뭐 넣으려고 치진 않잖아요. 숏퍼팅이 중요한 거니까. 숏퍼팅에는 확실히 강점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요. 디자인도 되게 이뻐요. 어떻게 보면 조금 장난감 같이 생겼는데, 근데 의외로 어 이제 카본 샤프트이기 때문에 어 얘가 무게감이 상당히 느껴져요. 카본 샤프트의 장점은 스틸 샤프트에 비해서 가볍기 때문에 헤드 무게감을 더 느낄 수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었을 때 어 손의 개입이나 뭐 손목의 개입이나 그런 게 덜하고 그냥 무게만으로 툭툭 쳐도 어 거리가 일정하게 나오는, 그리고 숏퍼팅에 매우 강점이 있는 그런 퍼터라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저희가 네이버 스토어 개설을 했는데요. 저희 샵에서 어 이제 댓글 첫 번째 댓글에 고정을 해 놓을 거예요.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이 퍼터를 구입하실 수가 있는데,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는 분들께만 특가로 지금 세일을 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많이들 구경을 하시고, 아마 네이버 최저가보다도 훨씬 더 저렴할 거예요. 퍼터 색상 고르실 수 있고, 퍼터 길이도 저희가 제작해서 나가기 때문에 퍼터 길이도 고르실 수 있고, 그립도 색상을 고르실 수가 있어요. 물론 이 그립은 아니에요. 다른 그립이고. 그렇게 하셔서 주문을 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만약에 주문을 해주시면 순차적으로 이제 제작을 해서 나가는데, 만약에 제작이 시작이 됐는데 그때는 뭐 반품이나 교환은 어려워요. 그건 아시죠? 왜냐면 길게 온 거를 샤프트를 자르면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미 잘려버린 샤프트는 어, 교환이나 반품이 조금 어렵다는 점 알아주시고요. 그래서 신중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고, 어, 댓글 가셔서 홈페이지 가셔서 네이버 스토어에서 한번 구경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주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거를 정말 짧게 설명을 드리면 숏퍼팅에는 정말 강점이 있어요. 이 미터, 삼 미터 우정에 금가는 거리 퍼팅이 약점인 분들, 그런 분들에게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. 생각해 보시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노블골프피팅샵 시흥점이었습니다.